그래서 이제 오행에 대해서 이제 여태까지 했던 걸 좀 살짝 정리해 보자고요. 에, 개념이 우선 중요하죠. 이 오행은 서로 좋아할, 나는 음이야, 나는 양이야, 이것만 주장하는 게 아니고 각자의 역할을 가지고 어디를 지향한다? 생명성을 지향하는 게 본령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거 궁극적인 목적은 음양도 오행도 삶이다, 생명활동이다라는 거예요. 그 우리의 활동도 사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음, 그리고 이제 그 오행이 누가 대장이에요? 오행 중에?
막
아, 그냥 자연 오행은 평등한 거예요.
다, 다 하늘과 땅이 다 예, 평등 응, 평등.
평등한 거예요. 평등한 건데, 천생, 천상천하, 유아독존, 나의 생명성이 세상의 중심이 됐죠.
유아도 유아독존. 예.
그렇죠? 나를, 남을 배척, 배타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나의 생명성에 대한 의미를 얘기한 것이지, 부처님이.
크로스 안에 넣어라. 크로스 안에.
예. 그래서 사주도 음양오행을 확장해서 해석하는 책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건 좋은 사주, 이건 나쁜 사주, 이렇게 하는 게 다 평등한 거예요. 평등하다고 보는 거예요. 실제 평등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론적으로 우리가 할 때는 평등하다는 걸 전제로 가는 게 맞을 거라 생각하고, 왜 평등한지는 안, 평등 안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이 세상이 너무 불평등하잖아요. 그, 그 불평등한 게 현실인데, 현실인데, 아, 그게 아니라 다 똑같아. 자꾸 주장을 하면 무슨 궤변이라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측면을 보면 평등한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참 불평등한 것 같고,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어, 에너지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게 어디 가서 딱 멈추는 거 아니잖아요. 에너지는. 끊임없이 가요. 끊임없이 가요. 그게 에너지의 속성이에요. 없어지고. 여기 아까 순수물질에서 음양의 짝으로 상보, 상보적인 관계로 있다가 다시 거기서 멈, 멈추지 않고 다시 순환으로 올라가든지 어떤 물질로 내려가든지 간다고요. 물질로 가도 이런 물질이 있으면 이게 영원히 있지 않고 엔트로피 법칙에 의해서 이것이 무질서가 극대화되면 없어지죠. 색불이공, 공불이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공부하는 것 중에는 이 시대의 어떤 의식이나 수준에 어느 정도 맞춰서 명리를 공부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것이 바로 여태까지는 사주하면 결정론, 나의 운명이 사주에 정해져 있어, 사주대로 살아, 이런 개념이잖아요. 근데 현대적으로는 효율과 효과를 배우러 다니는 게 학교고, 이런 데에서 정해진 대로 살아 이러면 공부는 왜 해? 또 이런 문제에 부딪힐 수 있어요. 그래서 결정론이 아니라, 숙명적인 결정론이 아니라 목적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우리가 감안해야겠다. 우리 여수 일중 명리에서 용신론이 바로 목적론. 그래서 그런 데 약간 차별성을 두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 운명론, 그 숙명론이라고 하는 그 인과론, 그 결정론, 이것도 결정론인데 인과론 써놨네요. 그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거기 아까 그 팔정도에서 어, 정명에서 의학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왔을 때 만병통치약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뭐가? 자기를 인정하는 거. 어? 난 이렇게 했는데, 난 이만큼 고, 공부도 하고 노력도 하고 했는데 얘는 잘 살고 나는 못 살아요. 뭐 그렇게 그 개념을 가지고 괴롭잖아요. 근데 사주적 입장에서 옛날 운명론적 입장에서 그래, 그게 사주팔자야. 딱 체냐고 나를 받아들이면 정신적 치유가 될 거예요. 그, 그만큼 완벽한 치유가 어디 있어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저 그래서 빈손 철학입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보면 정명론이라는 것이 효용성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현대적인 흐름 속에서는 넌 정해진 대로 사는 거야, 인마. 정해진 대로 사는 게 좋은 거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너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네 목적, 삶의 목적을 향해서 가, 가는데 너는 사주는 이렇게 생겨서 대운이 어떻게 생기고 이렇게 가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해 줘야지. 너 임마 사, 생긴 대로 사는 거야 라고 퉁쳐버리면 그걸 받아들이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 내가 뭐 그래, 어차피 나는 여기까지 살아온 것만 해도 훌륭하게 행복하게 잘 사는 거야. 더 이상 뭐가 필요해? 난 행복한 놈이지. 이렇게 해버리면 최고지 뭐.
근데 어쨌든 우리는 그런 쪽에 목적론이라는 곳에서 우리가 가보자. 그게 이제 생극제화이고 용심에 의한 그 컨설팅, 진로 컨설팅 하잖아요. 우리가 성명도 하고 성명하고 이런 거 왜, 왜 자꾸 바꿔요? 생긴 대로 살면 되지. 뭔가 <laughs> 이제 뭔가 의도하는 방향에 대한 희망이 있어 그러잖아요. 정리하면 뭐 이러네요. 예, 중앙인 토가 되겠고 동서남북이 있고요. 여기 이제 여기 보면 좌청룡 우백호 뭐 풍수에서 좋아하는 용어 나오네요. 남주작 북현모. 여기 보면 저기 김성순 님 저기 왜 이 그림을 보면 북을 저 위에다 그리고 남을 아래다 그렸어요. 동, 동은 오른쪽이고 서는 왜 서쪽이고, 우리 동양은 이렇게 되잖아요. 서양 지도는 반대로 그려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이게 동이고 이게 서잖아요. 그죠? 네? 이게 남이잖아요. 아, 이게 남이잖아요. 이게 북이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이 동을 여기다 놓고 이걸 이 북을 남을 여기다 놓고 북을 여기다 놓고 왜 그럴까요? 풍수적으로 왜 그래요?
지도를 볼 때 보면 그 태극모 중에 북쪽 방향이 위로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할 때는 꼭 남쪽이 위로 가죠. 저걸 할 때는.
예, 예.
네, 그래서.
근데 그 왜 그러냐고. 그게 이제 지금 우리가 그 사주명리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왕조 시대에 신분제 질서 하에서 농경 환경에서 만들어진 이론들이잖아요. 거기는 어떤 가치가 있죠. 왕 최고의 가치죠. 그렇죠? 지배자. 지배자 중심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논어 옹야편에도 에, 에, 옹야가사 남면 어, 여몽, 여몽, 여, 여, 여몽을 어떻게 쓰지? 하여튼 여몽 어떻게 써요? 옹야, 가사, 남면. 시킬, 시킬 수 있다 이런 뜻이죠. 남쪽으로 볼 수 있도록. 남, 이 남면이라는 말이 임금이에요.
최고 권력자는 북쪽에서 딱 앉아서 남쪽으로 쫙 지배해요. 그럼 북쪽에 앉아야 남쪽을 바라보. 남쪽으로 바라볼 수 있는 놈이다. 왕이 될 수 있는 놈이다. 이 뜻이에요. 이게 남, 이게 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면 항상 밑에가 이렇게 앉아갖고 이렇게 이제 아래가 북쪽이죠. 쫙. 아까 이제 보신각 내가 그, 이것도 위치도 이 정면으로 딱 보면 저 위에가 북쪽에, 북쪽에 임금님이 딱 바라볼 때 보신각 딱 정확하게 이렇게 방향이 있는 거예요. 삐뚤가 있는 거예요. 남면, 이게 그래서 그런 위치를 갖다 놓는 것도 임금 중심이라는 거예요. 임금 중심. 여기죠. 이렇게. 옹야편에 보면 여기 남면이 있어요. 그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할 때 이, 이 그림은 벌써 서양, 서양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동양 쪽이 아니고 내가 인터넷에서 따다, 따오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우리는 바뀌죠. 동서가 남북이 바뀌죠. 요새 젊은 세대들을 대상으로 이걸 공부시키려면 저러, 저렇게 그림을 그려야 될지도 모르죠. 평등세상에 꼭 임금님만 북쪽에 앉아가지고. 예, 그렇죠? 쓰는 것도 이게 이제 횡서해서 이렇게 쓰는 거, 이런 것도 구닥다리가 없어야 되고, 이, 예? 연주, 월주, 일주, 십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연주, 월주 이렇게 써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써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와, 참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읽을 때 바로 그냥 여기 뭐 연주 이렇게, 이렇게 읽지, 까꾸로 해놓으니까 해석을 하고 완전 금방 혼돈해버려요. 아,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경험 있죠. 젊은 세대를 생각하면 이런 거 쓰는 거며 한자 뭐 이런 거, 이런, 이런 부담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이, 이런 거 쓰면 정말 아이고, 저 꼰대 이래갖고 옆에 안 올 거 아니에요. 체와용. 체와용 설명 뭐 김건아 씨 한번 해볼래요? 체와용이 뭐예요? 읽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세상의 모든 것에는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현상의 세계와 그 현상이 존재하고 작용하게 하는 원리의 세계가 있다. 이것이 체와 용이다. 왕필은 현상 배후의 본질 본질로서 무형의 체와 본질이 작용하는 용의 개념으로 정의했다. 이들은 동전의 양면처럼 같으면서 다른 관계에 있다.
북송의 정이천은 체용,
체용 이론,
예,
현미, 무간,
현이무간 이라 했고, 성리학에서는 이론으로, 중용에서는 비이은,
이론, 비은, 비은, 불교에서는 공과 색 등으로 파악한다.
네, 학,
읽었는데 해석해 보세요.
네. <laughs> 읽으라고만 해서 읽었어요.
그 감이 올 듯 말 듯 그래요? 맨 첫 장에 보면, 첫 줄에 보면 현상의 세계가 있고요. 현상의 세계가 존재하게 하는 원리의 세계가 있다. 안 보이는. 우리 태극은 안 보이죠? 안 보였잖아요? 무극 안 보였죠? 그놈이 오행까지 오면 이런 현상이 나오죠? 그래서 무극과 태극 이걸 갖다가 원리의 세계, 이 물건이 존재하게 하던 원, 근원의 세계, 거기부터 나와요. 그럼 이 모습은 이게 현상의 세계, 이거, 이걸 갖다 용이라고 해요. 쓸용자. 그 안에 있는 이와 기의 세계, 이런 안 보이는 이런 걸 갖다가 체라고 그랬는데, 여기까지 해도 우리가 모든 걸 할 때 왜 이따위의 용어를 쓰고, 쓰려고 하고 그냥 헷갈리게 쓰냐 이게요. 그 목적을 알고 이게 써야지 되지. 왜 복잡하게 이 체와 용 이런 걸 쓰냐. 왜 썼을까요? 이걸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첫 시간에 과학 얘기했죠. 과학, 과학, 과학. 과학은 뭐죠? 논리적 측면에서 보면 인과를 따지는 거예요. 원인과 결과. 원인과 결과는 이거 설명하고 갈까요? 이제 복잡하게 설명했는데 다음 장에 나오니까 그냥 끊는 거예요. 이제 원리의 세계를 체라하고 그 원리에 의해서 현상에 나타나서 쓰임으로 있는 것을 용이라고 쓰죠. 체는 몸통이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이 체와 용을 왕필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정의했다고 어디 있어서 썼어요. 근데 이 체와 용은 지금 음양, 아, 그, 어, 무극태극하고 오행을 얘기할 때처럼 우리가 어떻게 구분해내겠어요? 붙어 있는, 속에 들어있고 되지도 않고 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 저, 논리적으로 쓴 사람들이 정이천은 체용은 하나의 근원이다. 맞죠? 하나의, 하나의 이론이죠. 그런데 현미, 나타날 현자죠? 아주 작을 미자잖아요. 그 나타나는 그 현상은 너무 미미해서 간극이 없다. 무간이라 사이가 아니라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체용은 같은 이론, 그 원천은 같은데 차이를 구분할 수 없다라는 뜻 아니에요. 이렇게 해놓으면 참, 참, 이거, 이거, 이걸 한문으로 공부한다고 하면 이거 참 어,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그, 우리 한문 박사님 한번 이거 어떻게 해석해요? 이거 현미, 무관 이런 것들을 해, 해석을 하면 그냥 한문 많이 하면 바로 체용이라는 개념이 확 와닿습니까? 아주 공부하면 맞아요. 정확하게 맞는 말이에요. 이기론, 디발리 승, 막 기와 이리가 어떻게 구분이 돼? 이리라는 놈은 기, 말, 기라는 놈 위에 타갖고 막 다니는 붙어있다는 뜻이거든요. 중요한. 그 다음에 비은, 색불이공, 공즉이색 뭐 하나잖아요. 이렇게 표현해놔도 아주 기가 막히게 표현해놓은 건 맞는데 체와 용에 대해서 확 와닿지 않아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봐야 돼요. 체와 용은 과학은 인과를 따질 때는 목적이 있어요. 모든 목적이 있는 거죠. 요놈에서 요놈이 나왔어요 하면 그 이 이야기의 목적은 요놈하고 요놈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거예요. 다르다. 근데 체와 용은 요놈하고 요놈이 같은 거다라는 것을 설명해요. 다른 현상인데 같은 거예요. 과학의 입장에서는 이거와 이것은 이렇게 이, 이 원인과 결과를 분리해서 얘기하는 것은 이놈과 이놈 다른 존재라는 걸 강조하죠. 자, 파도가 치고 있어요. 파도, 파도는 뭐가, 물이 파도 치는 거죠. 물. 물과 파도는 뭐예요?
바람.
아니, 물과 파도가 뭐냐고요.
같이
물이 체요.
네.
그렇죠.
체.
네.
바로
용은 파도야.
네.
그 체와 용은 물과 파도를 계산하면 체와 용은 나타나는 현상은 파도로 나타나지만 근본에는 물이라고 하는 놈이라는 같은 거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쳤어. 그럼 바람과 파도는 인과론이죠. 바람이 치기 때문에 파도가 쳤죠.
아, 인, 아, 인과.
바람과 파도는 같은 게 아니죠. 이제
진실.
이해가 돼요?
네.
네.
체와 용은 다르게 나타나 있는 현상들을 궁극에는 같은 거야 라고 철학적 어떤 관념 체계로서의 어떤 이론이에요. 이건 인간이거나 이 물질을 보거나 할 때 굉장히 유용할 수 있어요. 과학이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과학은 또 그 반대로 반대의 개념으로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고 쪼개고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굉장한 인사이트와 굉장한 무엇을 발견해서 발전하게 만들잖아요. 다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쓰일 것이냐라는 목적성에서의 우리가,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지 체와 용에 대한 것이고. 그러면 체와 용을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음양과 오행은 체와 용이 되나요? 안 되나요? 되죠. 음양은 체가 되겠죠. 오행은 현상 나타난 거죠. 체와 용 맞죠? 어, 우리가 동양적인 어떤 철학 얘기들을 할 때는 체와 용이 무지하게 나와요. 주역에도 많이 나오죠. 근데 그냥 막 넘어가 버리면 그걸 깊이 있게 이해를 못 하는 거죠. 메비우스의 띠가 이렇게 막 돌아가. 그러면 이쪽 면에 붙어있는 놈하고 반대편에 붙어있는 놈이 완전히 현상이 다르죠. 여기는 음이고 양이고, 한 놈은 햇빛에 있고 한 놈은 양지에 음지에 있고 막 돌아가다 보면 막 뒤집히고 그러잖아요, 사실. 그걸 갖다가 체와 용으로 계산한다든지 뭐, 뭐, 뭐 하여튼 뭐 설명하려고 하는 의도를 갖고 뭔가 이제 예시를 끌어올 거 아니에요. 다른 거지만 사실은 같은 것이고, 같은 것이지만 어떤 분명히 나눔의 쓰임과 현상이 다르다라고 우리가 주장할 때 체와 용과 인과, 그러니까 가서 체와 용을 보면 그게 바로 이제 통섭의 개념으로 보려고 하는 거죠. 두 놈이 자꾸 나눠지는 거야 하는 것은 뭐예요? 과학의 개념으로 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과학과 계속 통섭과 과학을 비교를 하는데 개념과 논리적, 논증적 절차와 관점, 이게 다 그래서 체와 용과 인과론 관점 측면에서의 통섭과 과학을 얘기할 수 있어요. 가운데 한번 보세요.
체와 용은 두 이질적인 요소를 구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박병석 선생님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체용의 개념은 두 이질적 요소를 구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체와 객체, 수단과 목적, 원인과 결과, 삶과 죽음 등과 같이 이분법적인 분별의 사고방식을 불식하기 위해 채용된 개념이다.
우리가 사, 상, 인생 상담하거나 하면 굉장히 유용하겠죠. 이런 개념들이. 동양에서는 체용을 통해서 자연계의 현상을 통합적으로 이해했고요. 체는 본체나 원리를, 용은 그 원리의 활용을 의미하고, 이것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중시하는 동양 사상의 특징을 반영하는 사유틀이에요. 과학은 어디 서양에서는 원인과 결과를 중시해요. 그래서 분별을 해야 돼. 나눠야 돼, 분별하려면. 그래서 사회상을 나누고 분별하고 해서 이해하는데, 이것이 바로 과학적 문제예요. 인과론. 그래서 세분화하고 분석하고, 그래서 지금 현대의 문명이 발달하게 된 거죠. 이게 과학이에요. 통속과 과학의 문제, 서양과 동양의 문제.